나중에 고인물이나 썩은 물 월드에 찾아가는 콘텐츠도 가능한가요? 건담언니 광적으로 뵙고 싶습니다.
저는 솔직히 오십오 렙 뉴비짱 월드 들어가는 것도 솔직히 무서워요.
아니면 육십 레벨 들어가서 채팅으로 님 나암? 한번 물어보자.
아, 그걸 왜, 나, 나는요, 먼저 정체를 밝히지 않아요. <laughs> 절대로.
님 저 정용책인데 저함?
나 정용챙인데 개추 눌렀다.
리얼 개씨발.
일단은 고인물 찾아갈 생각은 지금은 없어요.
닭발.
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요.
제 뉴비 친구가 이번 확정 오성으로 다이루크를 뽑았는데 이에 기여하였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그래도 뉴비분인데 다이루크 초창기에 뽑은 거면은 좋지 않아요?
아가토만 타이나리.
너무
젠전쟁은 안 하시나요?
제 취향이 아니어가지고 지금은 할 생각 없습니다.
다이루크를 좋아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다룩 성우분을 좋아하시는 건가요?
일단 다이루크를 먼저 좋아했어요. 근데 성우 목소리도 좋잖아요. 최승은 성우님이시죠? 그 다이루크 성우분이. 그래서 저는 일단 최애가 생기면은 그분 성우분 출연작을 존나 찾아봅니다. 네, 그래서 최승은 성우님도 좋아하고 다이루크도 좋아합니다. <laughs> 이상한 사람이 나무통을 깨부시고 있는데요. 아, 씨발.
안녕 다이루크. 만나서 반가.
어, 뭐야.
어, 얼어붙어라.
씨발.
아, 내 친구 어디 갔어?
아오이. 갑시다.
네, 갑시다.
씨발.
지금 Q&A 하신 거 후회하시면 당근을 흔들어주세요.
아니.
친추해도 되나요?
아쉽게도 친추창이 꽉 차가지고요. 일단 친 신청 넣어주시면은 나중에 제가 비면은 받겠습니다.
현실에서도 정의, 용기, 책임감을 가지고 계신가요?
음, 안타깝게도 현실에서는 귀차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원신에서는 정의, 용기, 책임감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laughs> 왜 저래? 다이루크맘 되고 싶은데 조합 좀 알려주세요.
뉴비분이시면은 다이루크, 행추, 설탕, 베넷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게 좋고요. 파티를 지금 알리기는 좀 너무 귀찮아가지고 제가 영상 올린 거 있거든요. 그거 보세요.
모험 레벨 오십삼 렙 뉴비입니다. 대충 버프 잘 주면 다룩이 팔십 레벨? 이만 정도 나오는데 이 정도면 준수한 편인가요?
이만이요? 아, 평범하네요.
최애라면
저는 참깨라면 좋아합니다.
불의 신 전무 뽑기 vs 능말 픽돌.
정말 필두.
어이씨.
<laughs>
오천 명 축하드립니다. 다이루크가 왜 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병신들 같아 진짜.
다이루크 왜 감동이라고 불리나요?
다이루크가 호두, 가무 이런 애들 나오면서 약해졌, 약해진 건 아닌데 아무튼 간접적으로 너프를 받았잖아요. 그래가지고 한 유저분이 <laughs> 다이루크에게는 감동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감동 밈이 생긴 것 같아요.
일 점 영 버전 유저로서 다이루크는 그 시대 신이었습니다.
와, 다이루크도 불의 신이었었던 적이 있대요, 여러분. 저는 이 점 일 스타터라 가지고 모르겠네요.
그쵸. 음.
첫 오성이 뭐였나요?
자료화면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 저기 가서 말할게요.
아,
제 첫 오성은 진짜 놀라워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팔일이잖아요. 제 첫 오성이 치치라고 진짜 생생하게 기억하거든요. 노예보다 더 빨리 나온 게. 네, 그러면 이제 케이아는 여기 표류 되시고 저희는 좀 데이트 좀 할게요. <laughs> 따라오지 마.
아 뭐야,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오지마.
<laughs> 따라오지 마.
아, 다이루크 나중에 못 쓸 정도면 버릴 건가요?
진짜로 너프 당하지 않는 이상 저는 계속 쓸 것 같아요. 마비카가 나와도 나는 계속 쓸 거야, 솔직히.
재밌는 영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좋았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왜 저 새끼가 말하니까 족같지?
다이루크의 전재산 브이에스 다이루크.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다이루크지. 케이아 씨는 이제 짜주 계세요?
아니, 씨발.
안녕히 계세요.
이게 뭐야, 이게. 아, 당황스럽네.
음,
관다범님이 남자셨다면 오펜호부터 받고 시작했겠지만, 아쉽게 못하고 질문해야겠네요. 신학 좋아하시나요?
신앙은 이쁘니까.
케이아랑 다이루크랑 커플링에 지지하시나요?
아, 아, 다이루크 맘분들이 약간 케이아랑 다이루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잖아요? 저는 의외로 다이루크랑 케이아 안 좋아합니다.
근데 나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긴 해.
나도 마음에 들긴 해.
진짜 게이다.
진간장 다이루크 커플 응원하시나요?
여기, 여기를 내려야 돼. 뭐야?
와 씨발.
저 이게 탑시다.
어?
잠깐만, 어, 어떻게 부름?
어, 어?
이건가? 아, 네. 케이아는 좀 꺼주세요. 뭐야?
아, 왜요?
케이아 꺼져. <laughs> 왜 안 꺼지다니야?
아, 다음 질문, 다음 질문. 다음 질문.
<laughs>
아, 저 언제 다이루크 같이 하죠?
아, 아,
아 뭐야 이 새끼.
아. <laughs> 그럼 들읍시다. 뭐 멜리진 할 말 있다는데.
오 씨발. 이 사람은
멜리진 짱, 아이시대로.
아 씨발.
있는 캐릭터 뭐 있나요?
있는 캐릭터 아주 많고 많은 캐릭터가 있죠. 일단은
팀버드엔 많은 소설이 연재 중이죠. 특히 얼마 전에 완결된 미스터리 장편 소설
제가 잠깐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
정지 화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네.
이제 질문해도 되지 않을까?
있는 오성 무기.
뭘 무기까지 뭐 서약 두 자루 이거 신호부한테도 좋다고 하길래 줬는데 좀 후회되고요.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코마는 씨발 느비예트 무기 뽑다가 <laughs> 개피술 당했습니다. 씨발.
아, 다른 게임은 하시나요?
붕스타랑 리썰 컴퍼니랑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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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씩 하는 건데요. 롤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진단장님 저랑 아이스로 하시네요.
엘파니 선배는 아주 훌륭하고 친절한 멜리진이면 나비아관에서 선배의 삶을 들어보세요.
너는 씨발 멜리진이랑 아이스제로라 하세요. 네, 다음 질문 <laughs> 부탁드립니다.
I'm gay.
아, 씨발! 말해봐.
약 구천 명대부터 봐온 구독자입니다.
구천 명?
이대로 일만, 십만까지 까싹.
야 잠깐만, 구천 명?
머리, 방이, 검 밖으로
아니, 구백 명. 구백 명.
아니 근데 질문할 때마다 떠새끼 말해 아니야.
내미시면 안 돼요. 내 핸드폰의 부주의로 일어난 사고나
아, 죽이고 싶다.
<laughs> 야 누비에스가 그런 말하면 어떡해.
손상에 대해 일절 책임지지 않습니다. 너무 늦게 말했다고요? 어찌됐든 부주의 사고가 없어서 정말 기쁘네요.
구백 명부터 봐온 구독자입니다. 이대로 십만, 일만 가시죠.
어? 어? 모든 행동에는 위험이 뒤따릅니다.
십만, 일만.
반드시 조심해야
야, 야, 존나 떡상했다가 갑자기 나락하는데?
진짜 댓글에 그렇게 써있어요?
아니요. 평행세계 다이루크는 최애인가요?
아, 아덴티 말씀하시는 거면은 최애는 아니고요. 그냥 좋아하진 않아요. 아, 김장훈 씨 노래 좋아합니다.
중요한 거 뽑아라.
아니, 어, 아, 진짜 잘라줘.
대원 놓쳐. 지린다.
나차, 나차.
잘라, 잘라.
네.
용채가, 용채가.
응.
롯데리아 치즈 스틱은 얼마일까?
이거는 롯데리아 가시면은 이제 치즈스틱 얼마냐고 물어보시면은 말씀드릴 거예요. 알바생분이. 키오스크 봐주세요.
다이루크의 물건이 된다면 무엇이 되고 싶나요?
아, 다이루크의 물건이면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
똥보드 휴지여도 좋습니다.
아, 씨발. 야, 비유를 해도 어떻게 그딴 걸 하냐, 진짜 용체가 족더럽다.
그것도 좋다는 소리입니다.
니네 다이루크 똥이 좋냐? 밥 먹으면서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은 얼마나 족같을까?
다이루크가 경멸하면 <laughs> 이런 더러운 이라고 쳐다보면 어떨 것 같아요?
그거는 포상입니다.
아, 씨발.
<laughs> 반응이 왜 그러세요?
아이,
야, 자, 아니, 야, 그럼 반대로 생각해요.
아니, 아, 야,
라이덴이 이런 더러운이라고 하면 좋아하실 거예요? 안 좋아하실 거예요?
아, 씨발, 누나 사랑해요. <laughs>
아이,
자, 라이오슬리가 그렇게 말하면 어떨 거예요?
내가 라이언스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
나
아, 미친년인가?
이거 때리는 것도 좋다 생각해.
어휴, 좀 많이 위험하신 분들이 계시네요. 네.
어쩌, 이 씨발 다이루크 똥 짜는 새끼가.
특히, 아, 더러워, 씨, 그거 말해. 다리, 다이루크 풀돌, 늑말 풀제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
일단은 저의 다이루크를 무시한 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제 풀돌 풀제를.
그러면 이제 저는 생각하겠죠. 이런 흑우 새끼.
그래도 좋습니다. 풀돌 풀제를 찍었으니까요. 네.
다이루크맘의 오피.
하신 분이 이미 계셨네요. 네. 다이루크.
색깔입니다.
아, 씨, 좋았다. 오케이.
다음.
다이루크 맘에 다이루크의 옷.
다이루크. <laughs> 다이루크 일단 제가 한번 추리를 해볼게요. 음. 다이루크 뭔가 어? 입었을 것 같지 않아?
내가 완벽한 추리해줄까? 저 바지 핀 나오려면 이쁘게 나오잖아.
음.
그러면 팬티 안 입을 수도 있다.
<gasps> 높다. <laughs>
바지 핏 좋은 걸로 아이오살리. 다음.
잠깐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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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세요.
우리 요미도 좋아해 주실 의향 있나요?
아니, 저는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아가지고.
요미야는 고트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 그건 인정.
곧 있으면 나올 마비카의 다이루크 떡락 예정일 텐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솔직히 마비카는 다이루크를 저격해서 나온 캐릭터가 아닌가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이번 마신인물을 매면서 양손검을 쓰더라고요. 네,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저희 집 리모컨 어딨어요?
부모님한테 물어보세요.
갈대 바다 낙궁 다이루크로 이십만 디를 뽑았다. 여기서 다이루크의 파티는 한운 다이루크 프리나 베넷이다. 문제 일. 이때 다이루크의 치명타 피해는 몇 퍼센트인가?
그, 그걸 어떻게 알아? 뭐, 아이, 씨, 아이, 이, 이, 그게 진짜 질문이라고 적어두신 거예요?
본, 본심이.
이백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백구십이라던가?
문제 이.
<laughs> 또 있어야 돼. 에.
베넷이 육 될 때 다이루크의 브론즈 피해 보너스는 몇 퍼센트인가요?
아니지 말고 어떻게 알아? 어떤 사람이라고요, 그거?
아, 그치, 멋진 분이었어.
아주, 아주 사랑스러우신 분이네.
문제 삼. 이십만 디를 넘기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다이루크 열심히 키우기.
나이는 조금만 키워도 가능한데.
씨발, 잉!
어, 야, 이분도 화났어.
화가 나야 될 사람은 난데?
제 노벨 문학상 왜 훔치셨어요?
진아, 어떻게 생각하니?
뭐 씨발 선배 도덕질 됐어요?
나 이거 안 했나?
뭐야 안 한 거 같은데?
안 했어?
와 뭐냐?
뭐냐?
와 진짜 씹새끼인데?
뭐야, 이 새끼. 본명 다이루크로 개명하기 vs 다이루크 캐릭터 이름으로 게이루크로 변경되기.
저희 다이루크가 케이루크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냥 다이루크가 되겠습니다.
머리 빨간색으로 염색, 다이루크 스타일 하실 생각 있나요?
해봤자 약간 그 시크릿 톤? 그걸로 빨간색을 하지 않을까?
다이루크 모델링이 마냥 일러처럼 멋지게 수정된다면 거실 공약이 있으신가요?
다이루크 머리색으로 염색하겠습니다.
어어,
끝, 끝났나요, 질문이?
에이, 그거 알려줄까? 응, 끝났어. 그 위에 원래 있었거든, 이게? 근데 이게 이름 나 이성배 생각 <laughs> 좋았다.
아무튼 질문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족같은 질문은 안 감사합니다. 네.